자, 르마, 다들 반갑습니다. 르마입니다. 오늘 엔더 드래곤을 여러 번 잡아보려고 해요. 한 19번 정도. 이거를 왜 19번이나 잡냐라고 말씀을 하시면, 엔더 드래곤이 한 번 잡을 때마다 엔더 포탈이 새로 열린다는 사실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시나요? 엔더 드래곤을 잡아서 포탈이 열 수 있는 게 20번까지 가능해요. 이미 한 번을 잡았기 때문에 나머지 19번을 오늘 한 번에 깔끔하게 잡아 모든 포탈들을 다 열어주려고 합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너한테 있니? 나이스! 간다. 집에 가자. 끝냈어, 끝냈어. 혹시 나중에 또 쓸 수 있으니까 우선 잡아놔.
자바나 우나나 아사나 하리스.
아, 너무 재밌다 선생님. 너무 재밌어요 선생님.
미안.
선생님 너무 재밌어요.
아니 재밌으라 한 거 아니라고야.
뭐라는 거야? <laughs> 우선은 레벨업 좀 하고 갑시다. 이거 아이템 인챈트 좀 해야 돼가지고
열차 타고
한 레벨 한 60 정도만 찍어놓고 가면 되겠지?
훈련소로 잘하고.
뭐 곧 있으면 너 들을 노래야?
씨발.
이게 엔더팜이 어떤 식으로 되는 거냐면, 위에다가 그냥 커다랗게 만들어 놓으면 엔더마이트는 엔더맨들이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걔를 죽이려고 가다가 애들이 떨어지는 그런 형태로 만들어진 거거든요. 우선은 레벨이 지금 좀 필요하니까 경험치를 좀 먹어주도록 할게요. 아니면 우선 지금 여기까지 해놓고 한번 인챈트를 하고 다시 오자. 우선은 인챈트를 할 수 있는 거를 좀 구해놓자. 내구성 노예가 어디 있었지? 하나, 둘. 내구성 없으면 살살 녹거든요. 내구성 끝. 수선 노예 하나, 둘, 세 개. 세 개 필요하고요. 수선 보호삼. 또 뭐 있냐? 모자에다가 바르는 게 또 뭐 있지? 신수성 호흡. 아, 이거 하면서 레벨업 해도 되네 생각해보니까.
찾아볼까.
이제 슬슬 엔더 드래곤을 잡으러 가볼까요 저는?
아, 갔다 오세요.
아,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76개 완성됐거든요. 그죠? 76개 완성. 자, 이제 드래곤을 오지게 잡을 수 있어요.
제가 저는 얘네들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아씨. 아, 잠시만. 나 잠깐만. 나 고질병. 아, 스트리머선 대장 증후군. 똥 마려운데 어떡하지? <laughs> 자, 가보도록 할까요? 겉날개를 끼고 할게요. 날아다니면서 신전에 있는 것들을 부숴주는 게 제일 편하기 때문에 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우선 엔더 드래곤을 한번 죽였잖아요. 죽이고 나서는 엔더 수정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양 옆에 쪽에 박아주시면 이런 식으로 빛이 모이고 한 개씩 엔드 수정을 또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면 시작인 거예요. 모든 것들이 다시 만들어지고 나면 엔드 드래곤이 다시 나오죠. 엔더 드래곤이 다시 생깁니다. 여기서 그래서 빠르게 저는 활을 이용해서 아, 불 때문에 잘 안 보여. 잠시만요. 큰일 난 것 같은데. 살짝 밑으로 이런 식으로 쏘시면 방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부술 수가 있습니다. 굳이 위로 안 올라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약간 꼼수를 이용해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 부쉈고요. 나머지 것들도 천천히 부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왜 안 부서져 이거? 이 녀석 공중전이다 임마. 엉덩이 이 자식아, 너만 날 수 있냐 이 말이야. 그리고 이쪽으로 살짝 이동. 사장님 나이스 샷. 아, 이렇게 19번째 엔더드래곤 컷. 이 맛이지.
미션 성공.
아, 형님 8억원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 너무 달아 진짜. 아, 형님 더 열심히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컴퓨터 장비 사는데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잠시만, 이거 한 바퀴 둘러봐야지. 그지? 이거 봐봐 여러분, 여기 엔더 드래곤의 시체들이 보이십니까? 엔더 드래곤을 잡아서 이 포탈이 열릴 수 있는 게 20개가 최대라고 해요. 그래서 저번에 엔더 드래곤 한 번을 잡았었기 때문에 이번에 미션도 걸린 겸 19번을 한 번에 몰아서 잡아봤습니다. 장관이다. 진짜 이쁘다. 안 그래요? 원형으로 이렇게 둥글게 포탈이 생긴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이때 들어가는 곳마다 다 다른 곳으로 통하거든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트위치로 보시는 모든 분들, 이런 재밌는 컨텐츠 만들어가지고 너무 재밌었고요. 그리고 미션 주신 머스탱님한테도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이런 재밌는 컨텐츠나 그런 거가 생기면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저에게 댓글 또는 이제 방송으로 오셔가지고 생방송에서 말씀해 주시면 제가 한번 보고 이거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되게 참신한데? 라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할 생각이니까 여러분들 다 미션 걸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유바!